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이 지난 10일 도촌동과 운중동 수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현장에서 신상진 시장은 모든 방법을 동원해 현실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자세한 소식 이승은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이 지난 10일 예정됐던 8.10 성남 민권운동 51주년 기념식을 뒤로하고 도촌동과 운중동 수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도촌동 현장은 산사태로 인한 토사 유출로 주택이 매몰됐고, 운중동 현장은 기계실 침수로 단전과 단수가 발생해 시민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 시장은 현장을 돌아보고 수해민들을 위로하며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해 임시방편이 아닌 근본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즉각적으로 시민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되는 지원 방안을 찾고 시민의 의견을 듣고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이승은이었습니다.